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할렐루야 하나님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각자가 이 세상에 태어난 특별한 이유와 목적에 관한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나는 왜 태어났을까? 내 인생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 나 같은 사람도 이 세상에 필요한 존재일까? 특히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을 겪을 때 우리는 자신의 존재 가치에 대해 의문을 갖게 됩니다. 저 역시 그런 시간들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세상이 너무 크고 복잡해 보여서 그 속에서 나 하나의 존재가 얼마나 작고 무의미해 보이는지 느꼈던 순간들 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태어난 우리. 성경은 우리의 탄생에 대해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1장 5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이 말씀은 예레미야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심지어 잉태되기 전부터 우리를 알고 계셨고 우리 각자를 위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시편 139편 13절부터 16절은 더욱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짜여질 때에 내 형체가 주의 눈에 감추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내 날들이 아직 이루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고 그 중에 하나도 빠진 것이 없었나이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모태에서 형성될 때부터 세심하게 우리를 지으셨고 우리의 모든 날들을 미리 계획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탄생은 우연의 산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섬세한 작품인 것입니다. 성경 인물들의 특별한 부르심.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각자를 특별한 목적으로 부르신 인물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모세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이집트 왕궁에서 자랐지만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해방시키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3장에서 하나님이 떨기나무 불꽃 중에서 모세를 부르셨을 때 모세는 내가 누구관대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출애굽기 3장 12절에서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모세의 어려운 환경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통해 위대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8 형제 중 막내였고 아버지 이새도 사무엘이 왔을 때 다윗을 따로 부르지 않았을 정도로 평범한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상 16장 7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은 사람의 외적인 조건이 아니라 마음을 보십니다. 그리고 각자에게 맞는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목적. 그렇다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떤 목적이 있을까요? 에베소서 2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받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를 통해 이루고 싶어 하시는 선한 일들을 미리 준비해 두셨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의 약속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심지어 고통스럽고 이해할 수 없는 일들조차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선한 목적을 위해 사용됩니다. 제가 아는 한 성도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분은 어린 시절 많은 어려움을 겪으셨습니다. 가정 형편이 어려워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없었고 여러 차례 좌절을 맛보셨습니다. 그때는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날까 하며 원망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그분은 어려운 환경에 있는 청소년들을 도우는 사역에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겪었던 아픔과 상처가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도울 수 있는 귀한 자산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분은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이제야 하나님이 왜 나를 그런 환경에 태어나게 하셨는지 알겠습니다. 내 아픔이 다른 사람들의 치유가 되고 있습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고유한 사명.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고유한 달란트와 은사를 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4절부터 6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어떤 사람은 가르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은 섬기는 은사를, 또 어떤 사람은 위로하는 은사를 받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분이며 각자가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4절부터 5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직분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눈이 손에게 나는 너를 쓸데가 없다 할 수 없고 또한 머리가 발에게 나는 너를 쓸데가 없다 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 각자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독특하고 중요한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존재의 궁극적 목적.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이사야 43장 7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 존재의 가장 근본적인 목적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추상적이고 어려운 개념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서는 사람의 첫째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히 즐거워하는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의 일상생활, 직업, 인간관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실천적인 삶의 방향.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태어난 목적을 실현할 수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순위에 두십시오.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예수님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우리 인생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둘째, 자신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발견하고 개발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고유한 능력과 관심사를 주셨습니다. 그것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길 원하십니다. 마태복음 25장의 달란트 비유에서 보듯이 우리는 받은 은사를 잘 활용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셋째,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마가복음 10장 43절부터 44절에서 예수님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인자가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넷째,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십시오. 요셉의 이야기처럼 현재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라도 하나님은 선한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다. 창세기 50장 20절에서 요셉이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라고 고백한 것처럼 말입니다.
다섯째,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십시오. 잠언 3장 5절부터 6절에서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한국 교회사 속의 증인들. 우리나라 교회사를 돌아보면 자신이 태어난 목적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던 많은 신앙의 선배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의 주기철 목사님은 신사참배를 거부하며 순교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인간적으로는 가족을 생각해서라도 타협할 수 있었지만 그는 자신이 하나님의 진리를 증거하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났다는 사명감으로 끝까지 신앙을 지키셨습니다. 6.25 전쟁 중에 손양원 목사님은 자신의 아들을 죽인 공산당원을 양아들로 받아들이는 용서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은 인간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었지만 그분은 자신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태어났다는 것을 삶으로 증명하셨습니다. 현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분은 의료진이 되어 생명을 살리고, 어떤 분은 교사가 되어 다음 세대를 키우며, 어떤 분은 사업가가 되어 일자리를 창출하고 사회에 기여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는 여정. 여러분 중에는 아직도 자신의 인생 목적이 무엇인지 명확하지 않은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인생은 하루아침에 그 의미를 깨닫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여정 속에서 점차 발견해가는 것입니다. 전도서 3장 1절에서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적절한 때에 당신의 뜻을 보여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사야 40장 31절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고나지 아니하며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다리는 자에게 새로운 힘과 방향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마무리 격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여러분을 통해 이루고 싶어 하시는 아름다운 일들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존재 가치를 의심하게 되는 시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시편 139편 17절부터 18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향한 보배로운 생각들로 가득하십니다. 모래알보다 많은 사랑의 계획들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목적이 분명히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전해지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 기도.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태어난 목적과 의미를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모태에서부터 지으시고 각자를 위한 특별한 계획을 세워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자신의 존재 가치를 의심하고 인생의 의미를 찾지 못해 방황할 때가 있지만 주님께서 우리 각자를 귀하게 여기시고 선한 목적을 위해 부르셨다는 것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와 은사를 발견하게 하시고 그것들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어려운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의 사랑이 이 세상에 전해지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알게 되는 통로로 사용해 주옵소서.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가 태어난 목적을 다 이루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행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목적을 이루어 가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간증과 기도 제목도 나눠주세요. 함께 기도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아멘.